연결의 드라이브를 겁니다. 드라이브릿지. 타세요. 출발합니다. 만남을 기동력 있게, 시간을 가치 있게. 찾아가는 파워 네트워킹, 프리미엄 드라이빙 토크. 소통과 소비를 결합해 재미를 극대화한 라이브 커머스 시대를 주도하고 있는 그 주인공을 만나러 저희 드라이브릿지가 출동합니다. 라이브 커머스가 진행되고 있는 보고플레이에 와 있는데요.
고민하고 이제 의견을 나누고 있었어요. 핸드폰 하나로만, 뭐 방 하나만 있으면 누구나 뭐 어디서든 저희의 live commerce 방송으로 연결이 가능합니다. 채팅을 통해서 판매자와 소비자가 서로 이제 소통을 하면서.
저는 160cm에 몸무게 40kg이 나가는 여잔데요. 저 자켓 입으면 맞을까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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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추구하는 방향이 그런 스타필드예요. 퀴즈예요.
퀴즈.
네, 쿠폰 많이 드리고요. VOGO로 본다라는 의미로, 잘 보고 사라는 의미로.
안 되니까 안 하는 거다.
아, 그쵸. <laughs> 그럴 수도 있는데 충분히 시장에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35억 원을 달성을 했어요. 최종적으로는 저는 쿠팡이 저희의 최종 경쟁자가 되지 않을까?
네.
이거 스피드라고 생각을 해요. 저의 현재 목표는 이 한국이 낳은 글로벌 플랫폼을 만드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.
자, 저희가 오늘 또 특별한 손님 한 분 더 모신다고 들었거든요.
네. 네, 저랑 같이 삼성전자에서 퇴사하고 나와서 이 보고를 처음 같이 창업한 저희 CSO입니다.
저는 올링크 대표 겸 보고플레이 CSO를 맡고 있는 김경동입니다. 그것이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했어요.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. 네.
그래서 그때는 완전 뭐 진짜 2인이서 하는 올인원 시스템이었죠.
그렇죠.
네. 매주 수요일마다 그런 지역 그 산지 방송하는, 네, 또 방송은 어떻게 하는 게 더 좋을까 이런 고민들을 진짜 심도 있게 많이 얘기 나눴던 거죠.
보고는 시작이에요.
굉장히 잘 키우고 싶은 그런 아이. 다 같이 정말 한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플랫폼으로 만들어 봅시다. 화이팅!
박수! <laughs> 비전을 잇는 드라이빙, 드라이브릿지.